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연중제 삼십이 주간 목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가끔 성당에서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분심이 드는 것을 죄로 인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신부님, 제가 온전히 기도드리고 싶은데 자꾸 분심이 들어요. 이거 하느님 보시기에 불경한 모습이 아닐까요? 그래서 죄라고 생각합니다. 어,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을 찾고 하늘나라를 향해 나아가고자 애쓰시는 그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기도 중 분심이 죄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기도 중에 분심은 죄가 아니고 기도하시면서 분심 안에 머물러도 죄가 아니다 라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어, 사람의 머릿속은 눈에 보이는 것을 원하고 그런 이미지를 만들고자 하는데 기도를 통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과 하느님의 나라를 만들려고 하니 그 분심이라는 것, 그, 그런 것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당에 앉아 기도라는 것을 하면 머릿속을 멈추고 그냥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 가만히 앉아 있는 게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엄마 앞에서 아기가 무엇을 해야 이쁜 것일까요? 아닙니다. 엄마 눈에는 자신의 눈앞에 있는 아기가 한없이 예쁠 뿐입니다. 저는 하느님의 눈앞에 있는 우리들도 그렇다고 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이쁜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어 성전에 와서 주님을 바라보겠다고 앉아있는 우리가 무한히 예뻐 보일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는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을 하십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이 말씀은 우리가 아무리 상상해도 하느님의 나라는 우리 머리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기도하면서 하느님의 나라를 상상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성당에 들어가 앉아서 주님, 저 왔어요. 저 실컷 바라보세요. 오늘 하루 자신의 의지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고군분투하기보다는 주님의 바람이 이끄는 대로 맡겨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